하루 종일 덥거나 온몸에 열이 나고 요즘 들어 짜증이 늘어나면서 내가 왜 이러지? 라는 생각을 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혹시 관절통이 온 것처럼 무릎 관절이 쑤시거나 감정 기복이 심하시진 않으신가요? 갱년기의 대표적인 증상으로는 안면홍조, 전신열감, 특히 잠에 쉽게 들지 못하는 불면증과 우울감, 마지막으로 피부건조 증상이 있다고 하는데요. 아마 이런 증상이 있으신 여성분들은 내가 갱년기가 시작된 건 아닐까 걱정하고 계실 겁니다. 사실 갱년기는 여성이 나이가 들어가면서 나타날 수 있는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방치할 경우에는 이 증상이 심해질 수가 있어서 나중에 큰 불편함을 야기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갱년기를 극복하기 위한 좋은 식습관 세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갱년기 이기는 식습관 첫 번째는 소식하기입니다. 갱년기가 되면 살이 쉽게 찌게 되며 우울감을 느끼게 되는데요. 갱년기는 몸의 순환이 안 좋아지고 호르몬이 저하되어서 쉽게 살이 찌게 됩니다. 내가 젊을 때와 똑같이 먹는데도, 즉 먹는 양이 더 늘어나지도 않는데도 살이 찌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나이가 들수록 몸의 순환은 점점 좋지 않게 되고 그래서 내 몸에 필요한 음식 양이 줄게 되기 때문에 젊을 때 먹어온 양을 똑같이 먹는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꼭 의식적으로 식사량을 조절하시길 바랍니다. 갱년기 이기는 식습관 두 번째는 충분한 수분 섭취하기입니다. 구체적으로 매일 약 이 리터 이상의 물을 섭취하라고 권장드리고 싶은데요. 갱년기 증상 중 하나인 피부 건조 증상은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의 감소로 인해 발생됩니다. 에스트로겐은 피부의 콜라겐과 히알루론산에 영향을 주어 피부 탄력과 체내 수분 저장 기능에 막대한 영향을 끼친다고 하는데요. 폐경 후 오 년 동안은 콜라겐의 삼분의 일 정도가 사라지고 히알루론산의 양이 급격히 떨어져 건조와 탄력 저하가 동시에 일어나게 됩니다. 이러한 건조증이 심해질 경우 홍반이나 가려움을 동반하여 여러 피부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의식적으로 하루 이 리터 이상의 물을 섭취하시면서 촉촉한 피부를 유지하기 위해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몸에 충분한 수분을 공급하게 되면 체내 열감을 낮추는 효과도 동반되어 전신 열감과 안면 홍조와 같은 증상을 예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갱년기를 이기는 식습관 세 번째는 바로 천연 성분인 회화나무열매 추출물을 꾸준히 먹는 것입니다. 사실 갱년기가 시작된 분들이 병원에 가면 인공적인 여성 호르몬 제약이나 주사를 권유받게 됩니다. 그런데 미국 질병예방특별위원회인 유에스피에스티에프의 발표에 따르면 폐경 후 예방 목적의 호르몬제 투여에 대해서 장기적으로 부작용이 우려되는 D등급을 매겼다고 합니다. 호르몬제 복용이 치료 목적으로는 필요할 수 있으나 장기적인 복용을 생각하고 계신다면 부작용 또한 고려하셔야 합니다. 따라서 갱년기 여성이라면 인공호르몬제보다는 부작용이 거의 없는 천연 성분 추출물을 통해 갱년기를 이겨내는 것이 좋습니다. 천연 열매인 회화나무 열매가 갱년기에 탁월한 효과가 있는 이유는 이소플라본이 풍부하기 때문입니다. 콩류에 많이 들어있는 천연 식물성 에스트로겐인 이소플라본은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과 분자 구조뿐만 아니라 효능까지도 유사하기 때문에 우리 몸에 에스트로겐이 부족할 경우 에스트로겐 분비를 유도하거나 그 역할을 대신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회화나무 열매의 효능은 연구를 통해서도 입증되었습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사십 대에서 육십 대 폐경기 여성을 대상으로 회화나무 열매 추출물을 복용하도록 했는데 이를 섭취하지 않은 그룹에 비해 갱년기 지수인 쿠퍼만 지수가 팔십이 점 팔 퍼센트 개선되었습니다. 이는 대조군보다 이십육 퍼센트 높은 결과였죠. 그래서 오늘은 갱년기 고민이신 분들을 위해 간편하게 회화나무 추출물을 쉽게 섭취하실 수 있는 피토틱스의 소포리코시드 제품을 함께 소개해드립니다. 이 제품은 제조 과정에서 현직 약사와 전문 알앤디팀이 직접 설계한 제품이어서 신뢰하고 드실 수 있다고 하는데요. 뿐만 아니라 에스씨아이급 논문으로 검증된 재료만을 이용하며 엄격한 제조 공정을 준수하고 있다고 합니다. 소포리코시드는 식약처에서 인정받은 기능성 원료인 회화나무열매 추출물을 사용하고 회화나무열매 추출물에 함유되어 있는 생리활성이 강한 소포리코사이드가 많이 함유되어 있어 갱년기 여성 건강에 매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구성 성분의 회화나무열매 추출물뿐만 아니라 위와 같은 다양한 무원료를 첨가하여 안전하게 배합했다고 하는데요. 이처럼 지엠피 인증을 통하여 우수 건강기능식품 제조 기준을 인정받은 제조사에서 생산되고 있는 소포리코시드를 하루에 한 번씩만 드시는 습관을 들여서 갱년기를 이겨내보시는 거 어떨까요? 섭취 방법은 일일 일 회 이 캡슐씩 드시면 되시는데요. 하루를 시작하는 아침 기상 후 또는 잠들기 직전에 물과 함께 딱 한 번 꾸준히 먹으시면 쉽게 습관을 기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일월 이십칠일 금요일부터 일월 삼십일일 화요일까지 오 일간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한 투 플러스 원과 포 플러스 투 같은 특별 프로모션도 진행하고 있으니 갱년기 관리가 필요하신 분들 또는 엄마의 건강을 챙겨주고 싶은 자녀이시면 하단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셔서 이번 혜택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중년 여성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겪게 되는 시기인 갱년기를 이기는 식습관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갱년기는 심각하지 않다면 다양한 생활습관 개선으로 스스로 이겨낼 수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더 좋고 알찬 내용 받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건강과 식습관을 책임지는 중년건강백과였습니다. 감사합니다.